그러면 팀을 봅시다. 제가 진짜 역대 짰던 팀들 중에 가장 밸런스가 좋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아, 볼까요? 윙부터 보면 원더보이 아자르입니다. 짝발 아자르죠? 짝발 아자르인데 얘 아니면은 발롱금카였거든? 근데 발롱금카는 좀 싸. 발롱 아자르가 한 60 몇 얼마 하는데 돈이 좀 남더라고요. 그래서 뭐 아자르 짝발이어도 뭐 스탯 높으면 장땡 아닐까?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뭐 크로스 150 찍히면은 왼발도 잘 올리겠지. 그래서 가속력 좋고 중거리 137까지 나오고 뭐 민벨 드리블 150 찍히는 그런 아자르로 데려왔고, 그리고 짝도 원더보이 똑같이 플래시. 그리고 하나 말씀드릴 부분은 제 이번 컨셉이 19부터 21 첼시거든요. 근데 저의 낭만은 그냥 스탯 개꼬락고 약발 3에 뭐 이런 거 다 때려넣는 게 저의 낭만은 아니에요. 제 낭만은 실사용이 가능해야 됩니다. 실사용도 가능해서 그 재미를 느껴야지. 뭐 약발 3 태미, 뭐 커브 개낮은 베르너, 뭐 중거리 안 되는 조신, 뭐 이런 거 때려놓고 게임하자? 저는 이거는 오히려 감성을 해치는 일이야. 왜냐? 성능이 안 좋으면 어차피 화내. 어차피 화내고 <laughs> 그 선수가 미워 보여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성능도 받쳐줄 수 있는 걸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최대한 피했고, 어쨌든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그래서 CF가 카이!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! 반카이야! 하베르츠입니다. 빠르고 골결 좋고 중거리도 135, 뭐 박스 근처에선 잘 차겠죠? 그리고 뭐 인자기급 위치 선정 150, 그리고 중미가 메마, 그리고 로스파크, 바클리 둘 다 뭐 빠르고 이 정도면 슈팅 좋고, 바클린 양발에 마운트도 원더보이가 평가가 엄청 좋더라고. CU까지는 좀 뚝딱이는데 원더보이부터는 진짜 체감이 좋다는 소문이 많아요. 거의 뭐 다른 선수급이라는 소문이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좀 써보겠습니다. 그래서 마운트, 그리고 원볼란치는 캉테. 아마 챔스 우승할 때 캉테가 캐리했던 걸로 알거든요. 제가 캉테가 진짜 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, 그래서 에리금카, 사실 뭐 노미금카 쓰는 게 더 좋긴 합니다. 노미금카가 중거리도 140 나오고 슈팅도 찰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데 돈 부족 이슈! 돈이 부족했어요. 그래서 그냥 에릭 캉테 금카 정도. 그리고 풀백을 조금 고급여, 부상 없으면 EPL 우풀백 1황을 견질 수 있는 리스 제임스. 리제가 좀 비싸요? 뭐 77조 이러는데 비쌀만 하겠지. 뭐 리제가 좋으니까 비싼 거겠죠. 한번 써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은 케파! 얘는 미패 좀 바꿔줘야겠다. 사실 맨디를 쓰고 싶었는데 맨디가 급여가 좀 높아가지고 그냥 케파 정도로 때웠어요. 맨디는 후보에 있습니다. 그래서 후보에 맨디도 있는 서브 케파 좀 썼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19부터 21 선수들이 좀 있는 첼시가 됐습니다.
잡아? 해파 살짝 축신 냄새나. 어떻게 잡을래? 아우, 파울! 아님 말고. <laughs> 야, 너무 건강한 태클 아니냐 저거는? 크리스텐센. 메스파운스! 메뉴의 7번! 니 아닌가? 첼시에 쓰고 있는데. <laughs> 리스 제임스. MM7. 아이고, 아자르 또 뛰네요. 길게 올리면 벨베리! 아, 안되네. 하베르츠 나쁘지 않은데? 잘 뛰는데? 아직까지는 첫 판부터 안 좋긴 솔직히 쉽지 않고. 카이! 사베르스! 왔다. 근데 개인적으로 저런 닉네임들은 성 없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오! 카이! 이거 따? 아니, 지루를 왜 씀? 하베르츠도 똑같이 따는데? <laughs> 하베르츠 잘 따는데요? 아니, 생각보다 그렇게 안 모자라. 모자르다고 하기도 좀 뭐한데? 다른 진짜 모자란 애들한테 좀 미안한 말인데요? 이 정도면 똘똘하지. 오늘 뭔가 발에 잘 안 걸린다, 공이. 좀 아쉽네. 와, 이든? 슈스탯 좋아진 아자르는 진짜 잘 자르지. 어차피 오른발은 잘 차시잖아. 왼발로 슈팅 안 하지 뭐. 아, 이러면 나도 천천히 가. 아, 이러면 나도 안 나가. 아, 나도 안 해. 니 안 하면 나도 안 할 거야. 와, 야, 하베르츠 움직임 봤어요, 님들? 네, 크리스텐센 자책골인 거 좀 어이가 없네. 그렇지, 벤치레. 와, 아니야, 하베르츠 진짜 좋은데요? 아니, 반다이크를 따! 헤딩으로. 아니, 뭐지? 컴뽕의 힘인가? 아니, 컴뽕을 감안해도 이거를 씨 딴다고? 야, 저건 지루도 못 따던 건데. 아니, 내 예상보다 너무 잘해. 얘네 뭐예요? 야, 이건 좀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그대로 또.
이든! 추가 시간에 딱 골 넣어주는 중거리 좋아졌잖아. 오른발 확실하잖아. 이럴라고 돈 쓴 거지 아자르에. 아, 저거 봐. 레텍이 밀린다니까. 어어어! 와, 사람을 저렇게 걷어차냐? <laughs> 야, 너 어떻게 이래요 사람이? 존나 너무하네. 사람 뭐 죽일 듯이 그냥. 그렇지, 빠그! 로스 바클리! 야, 시야 시점 변경되길래 못 나온 줄 알았네. 약간 운도 별로 없는 것 같고. 아우, 비키야. 아, 피를로로 쫓아올라는 건 아니지? 아자르! 첼시의 푸르른 심장. 원마? 야, 파울 안 줘요? 야, 저건 파울 안 줌? <laughs> 크리스텐센 부셔졌는데? 야, 우리 프라모델 어떡할 거야, 크리스텐센. 카이! 자리 위치 선정 보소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 그게 좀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러닝 드래그백은 좀 없어져야 되지 않나. 아니, 물론 나도 잘 쓰는 개인기인 건 맞는데 솔직히 좀 현실성 없는 개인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러닝 Z 드래그백은? 카이! 아니, 힐투볼롤도 저거 비현실적이라고 막을 거면 러닝 드래그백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해, 난 개인적으로. 야, 뛰다가 저렇게 하면 햄스트링 부서져요. 그랬음!
어?
와, 나 이거 진짜 PK 불었지? 그냥 게임 끄고 방종했어요. <laughs> 이거 PK 불었으면은 그냥 바로 나 바로 퇴근.
<laughs> 그레친! 야, 너 뭐야! 야, 너 헤더 스탯. 야, 너 헤더랑 점프. 님들 이런 게 보정 아닙니까? 저게 스탯이 저런 헤딩을 할 수 있는 스탯이 아닌데 저런 헤딩을 한다는 게 보정 아닐까? 다른 게 보정이 아니라? <laughs> 카이! 빠그! 피컨 안 하면 맞아야겠지? 진짜 이거 하나만큼은 좋다. 그냥 중거리에서 ZD. 근데 이거 하나 하려고 내가 250조 낸 거야? 중거리 148이긴 하네. 이거 하나 하려고 내가 씨 250조 줬다고? 좀 꼽네? 야, 하베르츠 얘 off the ball을 내가 못 따라가겠다. 그렇지! 안 된다, 안 된다! 와, 따마, 이게. 오씨. 게임 이상하다. 미스 마운트! 의외로 마운트가 이런 거 잘 받아. 의외로. 아니면 요즘 나도 유벤투스나 한번 해볼까 싶어요. 그 엑시토 선수가 중미에 지단 네드베드 쓰고 했었잖아. 아, 되게 좋아 보이대. 물론 프로가에서 되게 좋아 보인 거겠지만. 카이! 빠르죠? 살라가 쫓아오냐? 와, 카이! 오른발 not bad. 뭔가 궤적이 좀 흐물흐물하긴 했는데 그래 뭐 해파리 슛이어도 넣었으면 됐지 뭐. 근데 4123도 좀 패스각이 눈을 떠야 되는데 내가 지금 패스각이 안 보여. 공격 되게 답답한 것도 중미 저런 거 들어가는 거 패스 줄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걸 되게 못하잖아요 지금 제가. 사실상 사이드 찍고 크로스나 올리지. 카이! 사베르츠! 아, 이런 거나 하지 지공을 되게 못해 지금. 중미 침투에 들어가는 거 딩크나 스루로 싹 찔러줄 줄 알아야 되는데.